안녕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전남이랑 경남에서 보내오신 분, 구독자분의 영상을 하나로 편집해 가지고 제가 방송을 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이제 보면서 같이 방송을 하는데요. 여기 우선 보시면은 새순이 나오지를 못하고 뭉쳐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잎들도 보시면은 이렇게 가해 흔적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보시고, 이거는 이제 초기 증상이기 때문에 관찰을 잘 안 하시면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새순들이 나와야 되는데 뭉쳐서 못 나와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총채벌레에 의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총채벌레가 바이러스를 퍼뜨려요. 근데 이제 총채벌레가 만약에 여기 한 나무에 10마리 정도가 기생을 한다 치면요, 그 중에서 한 마리 정도만 총채 바이러스를 옮깁니다. 다 모든 총채벌레가 바이러스를 이렇게 다 옮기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방제를 안 하면은 얘가 여기서 다 가해를 하고 한쪽 면을 먼저 가해를 해요. 그러고 나서 또 옆으로 옮깁니다. 이거 잎을 보세요. 총채가 다 가해한 흔적들 보이시죠? 그리고 새순이 이렇게 못 나오고 있어요. 이거 다 총채에 의한 피해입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은, 아, 우리 밭에도 벌써 총채 피해를 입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보내주신 구독자분 이 영상을 보면서도 이 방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방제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벌써 바이러스가 이렇게 옮겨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분은 이제 조금 덜한데 피해가, 그 다음 영상을 잠깐 볼게요. 그 다음 이런 영상을 보시면은 여기 왼쪽은 거의 괜찮죠? 근데 오른쪽에 보면은 노랗게 잎이 변하잖아요. 이게 벌써 바이러스가 이렇게 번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이러스가 이렇게 번지는 건데요. 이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거는 벌써 바이러스가 이렇게 번졌기 때문에 이 고추는 살리기가 힘들어요. 바이러스는 정확한 방제가 아니라 치료약이 없어요. 그래서 치료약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노랗게 변합니다. 이게 다 총채에 의한 바이러스 피해입니다. 이거는 이제 바이러스가 많이 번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고추가 이렇게 피해를 보고 있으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방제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이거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벌레가 없는 게 아니고요. 벌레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6월달, 7월달 되면요, 이렇게 철저히 하지 않으면은 이런 총채 피해가 계속해서 나타나요. 만약에 지금 이렇게 안 나타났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고추에서 다시 칼라병이 생깁니다. 여기서 얼룩덜룩하니. 그럼 또 못 먹어요. 그러니까 총채벌레는 미리미리 계속 방제를 꾸준하게 하셔야지 우리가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총채벌레 피해 오면요, 고추 나무가 거의 이제 절단이 나요. 그러니까 방제 철저히 하시고요. 이러한 것 현상이 나타났다 싶으면은, 아, 총채벌레 바이러스가 생겼으니까, 만약에 한쪽 면만 이렇게 생겼으면 한쪽 면 방아다리 아래쪽을 다 잘라서 태우거나 땅에 묻어야 됩니다. 많이 크게 번지지는 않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총채벌레가 살아있기 때문에 방제도 꾸준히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양쪽 다 그런다 싶으면 그냥 뿌리채 뽑아 가지고 버리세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 이제 총채벌레 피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나머지 분들도 자기 이제 고추밭에 뭐 물어보고 싶은 사항이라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이렇게 동영상이나 동영상 찍을 때 제발 좀 가로로 좀 찍어 가지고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조금 일찍 편집하기도 편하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도 편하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보셔가지고 고추 농사 잘 지어야 되잖아요. 그 목적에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러한 상황 잘 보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